우효! 원래 캐릭터 이름은 유호. 유호. 아씨, 아, 뇌가 이미 우효에 지배당했나봐. 호요버스 게임들의 각각의 콜라보 목록들. 원신, 호라이즌 던 제로. 아, 나 이거 되게 자연스럽게 호라이즈 던 제로라 읽었구나. 이거 호라이즈 제로 던이잖아. 궁스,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UBW, 젠존제, 스트리트 파이터 6. 이건 게임 내 콜라보, 게임 외적으로. 아, 이거 아, 그치, 콜라보라고 하면 콜라보라고 할 수 있긴 하지. 협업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니까. 궁서드, 에반게리온, 원신, 프로메어, 붕괴학원2, 소녀전선, 데이터 라이브, 초차원 게임 넵튠 시리즈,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단간론파 시리즈, 섬란카구라 시리즈, 붕귀서드, 좀비랜드 사가, 프리즈마 이리아. 이야, 역시 선조인가? 라인업 한번 화려하네요. 근데 참 이거 보면은 거슬러 거슬러 올라갈 때마다 야, 이 라인업 보다가 뭐 이 정도까지 괜찮지. 야, 스파, 페이트. 어? 나 그래도 나는 에일로이 애껴요. 기다려봐.
A few moments later.
얘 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옛날에 굿즈샵 갔다가 팔길래 바로 샀던 에일로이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근데 제가 열심히 써봤거든요. 내가 원신 부계정에서 진짜 유라 키울 재화를 에일로이한테 때려박으면서 열심히 키워봤단 말이야. 전투 스킬 쿨 3초만 더 줄여주지. 그랬으면 괜찮았을 텐데. 얀사와 베넷 서로 혈연관계인가요? 눈, 머리카락 색에 코에 반창고 붙인 것도 똑같고 머리에 뭐 맞는 것도 똑같음. 나도 근데 이거 보고 나서 좀 생각이 들긴 했어요. 이게 베넷의 피부색이 그래도 밝은 편이긴 하지만 진짜 밝은 애들하고 비교하면은 까무잡잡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 근데 이번 PV에서 진짜 이거 맞는 것도 이 머리색이랑 눈색이란지 이게 좀 나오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생각나긴 하더라고. 더군다나 베넷 같은 경우에는 얘가 아예 순수 몬드 출신이 아니거든요. 이제 나타에서 주워왔다는 그런 얘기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나타에서 우리 아들 뭔가 밝혀지니? 어떤 게임사의 친절한 로그인 설정. 어쩌다 보니 로그아웃이 돼서 로그인을 하려고 보는데 자세히 보니 몰래 로그인. 아무도 내가 온라인 상태임을 알 수 없습니다. 아바타를 선택해 상태를 변경하세요. 이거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이게 필요한 순간들이 간혹가다 있긴 해요. 내가 몰래 게임을 하고는 싶은데 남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 그런 순간들이 있어. 내가 게임할 때 좀 당당하지 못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 그럴 때 이 몰래 로그인 기능 굉장히 좋습니다. 그쵸, 뭐 상사랑 친구라든지 아니면은 특정 지인한테 내가 게임하는 거를 알려주고 싶지 않다든지 그런 것들. 이제 비슷한 걸로 스팀에 그 오프라인 상태로 만들어 놓은 그런 거 있잖아요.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이번 3월 모의고사에 나온 페이커. 또 당신이십니까? 대상혁. 나 어릴 적에는 임요환의 시대였는데 딱 성인이 되고 나니까 페이커의 시대가 왔다. 근데 정말 이런 스타성 있는 프로게이머가 있을 때 되게 재밌다니까. 우효! 은결 사성 캐릭터 개뜨다지! 아니 뭐야, 잠깐만. 아, 이래서 우효 넣으신 거야? 이름을 바꾸셨어. 우효! 원래 캐릭터 이름은 유호. 유호. 아씨. 아, 뇌가 이미 우효에 지배당했나봐. 유호가 아니라 우효가 먼저 떠올랐어. 아, 근데 하필이면은 캐릭터도 이 우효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우리 팬짜님이 이 캐릭터를 보고 나서 나한테 보내준 짤이 있어요. 내가 보여줄게.
A few moments later.
이거 짤을 보내신 거야. 우효!
왜 이러는 걸까요?
하필이면 이 표정이랑 묘하게 느낌이 살아가지고 얘는 아직 출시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여러가지 밈이랑 패러디가 쭉쭉 나오고 있다니까. 대단해. 맥택 의상. 우리 맥택 나오고 나서 얘 별명 중에 하나 그거였는데, 나 혼자만 레벨업, 맥진우라 불리잖아. 얘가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곳에서 성진우라는 캐릭터랑 비슷하게 생기다 보니까 맥진우라 불렸거든요. 근데 맥진우 얘기가 아니구나. 그걸로 내절칠 줄 알았는데 맥택 보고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는데 그 궁금증이 호요랩에서 해소가 되었다. 아, 나 이해해버렸어. 나 이해해버렸어. 아씨. 심지어 맥택 번개 캐릭터 귀신풍뎅이 산지가 이나즈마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이거 그거잖아. 이거 검칠이 그건데 여기서 이게 떠오른다고? 그럼 이제 붕스에는 두 명의 잼민이가 있는 건가? 한 명은 카프카, 다른 한 명은 검칠이. 이쯤 되면은 이제 밝은 표정으로 손가락 치켜들고 있으면은 이 잼민이 다 되는 거 아니야? 세상에.